예, 9월 8일 서밋타임입니다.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1절에서 4절입니다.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오늘 말씀은 사도 준비, 목회자가 준비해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보면은 마가다락방에서도 역사를 일으킨 것은 무엇입니까? 감람산에서 받은 그 메시지를 가지고 내려와서 뭡니까? 자기 나름대로의 영적 세팅을 다 했다는 겁니다. 그래 했을 때 이 사람들이 어떻게 마가다락방에서 모였을 때 하나님이 역사하는 것을 체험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내 안에 영적인 세팅이 어떻게 되어져 있느냐, 이것이 참 중요하죠. 우리 지금 메시지들이 계속 이렇게 쏟아지고 있는데 그 메시지들이 이리 쏟아지면 그 말씀을 가지고 막 그냥 그 말씀 따라 그냥 뭐랍니까, 앵무새처럼 이렇게 지적이 되는 게 아니라 그것을 나의 묵상 시간으로 가져와서 기도하고 나의 내 속에 영적인 세팅을 만드는 것이 이것이 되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안 되어지니까 어떻습니까? 우리를 기도할 때도 그렇고 뭔가가 내 것이 안 되어지고 흉내내는 느낌이 들 때가 참 많아요. 그래서 요즘에 메시지를 일하면 뭐합니까? 단어를 가지고 그 단어가 주는 뭔가 하나님의 의미가 있고 그 단어가 주는 이런 축복들이 있는데 그거 생각할 겨를이 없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그 단어만 계속 내 입술에서 되새기고 이러다 보니까 어떨 때는 기도하다 보니 138 이러면서 기도하는 겁니다. 물론 나 혼자 있을 때는 1381에도 그 뜻의 의미를 알게 되죠. 근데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할 때는 그 영적인 것을 이렇게 알아들을 수 있고 소통할 수 있는 이런 기도가 나아가져야 되는데 우리도 모르게 이제 단어로 막 흘러갈 경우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을 내 속에 가지고 와서 묵상하는 게 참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마가다락방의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감람원에서 받은 메시지를 자기 것으로 만들어서 영적인 세팅을 하고 난 뒤에 하나님께서 역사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마게도냐로 바울을 보낼 때도 뭐 했습니까? 이런 영적인 세팅을 충분히 시켰다는 겁니다. 로마 가기 전에도 마찬가지죠. 두란노에서, 그죠? 마가다락방의 역사들을 어떻게 했습니까? 거기서 완전히 재현을 시켰죠. <clears throat> 다시 한 번 더 그 마가다락방의 역사가 에베소에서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우리가 가장 기본적인 것을 준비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다락방 초창기 여러분 기억합니까? 그때 메시지가 뭐였으면 하나밖에 없었어요. 마태복음 16장 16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거 예전에 우리가 유 목사님 메시지 딱 틀기만 틀면 어떡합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아주 우렁차게 이 메시지가 흘러나왔습니다. 이게 뭐습니까? 그때에 다른 메시지 안 했습니다. 오직 이 메시지만 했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내용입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 교회를 다닌다, 신앙생활을 한다 하지만 이게 오직이 안 되어졌다는 겁니다. 그죠? 많은 사람이 오직이 안 되어지고요. 어떻게 해요? 일본에는 그렇다죠. 800개 넘는 신들이 있는데 우리 예수라는 것도 뭐요? 예수 신으로 하나 이렇게 받아들인다는 겁니다. 아, 참 우리도 그렇지는 않습니까? 우리 속에 있는 여러 가지 잡다한 생각들이 참 많고 여러 가지 것들이 참 많은데 그 중에 예수를 믿는다. 이리 될 수 있다는 거죠. 그것을 목사님이 아시고 뭐 했다는 겁니까? 예. 완전히 오직이 되는 이 훈련을 다년간 하셨죠. 그죠? 그래서 다락방 운동의 첫 번째 메시지가 이 메시지인 겁니다. 그래서 기본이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어디를 가도 기본 중요하다. 운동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운동이 들어가기 전에 기본부터 딱 합니다. 기본 자세가 탄탄히 되어지고 나면 그 다음 것을 나아간다는 겁니다. 근데 이 기본 자세가 딱 이게 확립이 안 되어지고 어설프게가 그 다음 자세를 나아가면 그 다음 것도 무너진다는 얘기예요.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죠? 이 신앙 고백을 정확하게 이 예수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이 얘기를 훈련을 시켰죠. 그리고 예수님이 살아계시는 동안 그 공생애 기간도 뭡니까? 내가 그리스도다. 이거를 계속 말씀하지 않습니까? 보여주시고, 그죠? 그래서 예수님은 이 제자들을 데리고 어디로 갑니까? 마태복음 16장 16절에 베드로의 고백을 한 이후에 또 이 세 제자를 데리고 어디로 가면 변화산에 데려갑니다. 변화산에 데려왔을 때 누가 다 나타납니까? 예, 거기 예수님도 나타나고 모세도 엘리야도 나타납니다. 근데 그것을 보고는 너무 황홀해가지고 제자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수님, 우리 여기에 초가상 세 개를 짓고 여기서 살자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어떻게 됩니까? 또 보니까, 눈을 떠 보니까 어떻게 해요? 모세하고 엘리야는 사라지고 없습니다. 오직 예수만 남아있는 겁니다. 하늘에서 뭐랍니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습니까? 그죠? 오직 예수만 섬기라고. 여기에서도 이제 뭐라고, 사실 이 말이 뭡니까? 모세하고 엘리야가 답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시간이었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때 이제 십자가에서 그 이후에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시고 이제 십자가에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 부활하셔가지고 이제 감람산으로 제자들을 불렀죠. 불러서 거기에서 이제 미션을 줍니다. 이것을 붙잡고 제자들이 어디에 모였습니까? 예, 마가다락방에 모였습니다. 어떤 제자들이 모였습니까? 예, 절대 흔들리지 않는 그런 제자들이 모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에 예수님 뭐요? 우리에게 버릴 것과 가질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정확하게 확인시켜 주셨죠. 사실 우리에게 이 기본적인 것이 딱 준비가 되어지면은 전도운동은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지금 한번 봅시다. 우리 자신에게 기본이 준비 안 된 것이 뭡니까? 어떤 기본이 준비 안 됐다는 겁니까? 늘 얘기해도 얘기해도 우리가 질리지 않고 식상하지 않는 오직 예수, 그죠? 예수 그리스도. 이 부분에 우리가 완전한 답을 내고 확인이 되어지면은 그때부터 전도운동은 일어난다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예수님이 또 중직자에게 미션을 줍니다. 우리 보면은 사복음서에서 어찌합니까? 70인 제자들을 현장에 파송하지 않습니까? 세워가지고 이 세상에 70인 제자를 세워가지고 파송하면서 뭘 체험하게, 영적인 거 체험하게 합니다. 오직 뭐합니까? 오직 주만 바라봐라고 그 현장을 내보내지 않습니까? 그죠? 어떻게 합니까? 두부로도 가져가지 마라. 두부 신발도 가져가지 마라. 주님만 맡기고 가라. 예, 전대도 가져가지 마라. 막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70 제자들에게 이 지역도 정해주면서 이렇게 갔는데, 이때 이 제자들에게 뭘 영적인 거 다 세팅시키죠. 시키고 나니까 하나님이 나중에 어떻게 사도행전 2장 9절에 하나님이 사람을 붙였습니다. 15개 나라 붙였다는 말은 그때 237 나라를 붙였다 이 말입니다. 이 중에서 하나님 또 어떻게 해요? 중직자들을 세웁니다. 여기에서요, 이 사도행전 6장에서 보면 중직자를 세워가지고 또 하나님께서 이 일을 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고 난 뒤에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사도행전 2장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난 이후에 그때 이후로부터 이제 하나님이 막을 수 없는 응답이 일어나는 겁니다. 가장 먼저 어떻게 해요? 거기에 모인 120명의 제자들이 정말 성령 충만을 받고 자신부터 살아납니다. 그러니까요, 이 복음이 어디로요? 제사장들의 무리에게까지도 이 복음이 증거되어 가지고 제사장들이 깨닫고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고요. 스데반이 죽기를 각오하고 바리새인들 법정에서요, 이 복음을 증거합니다. 그리고 사마리아에 절대 가지 않는 그 사마리아에 가서 또한 그죠? 사단에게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을 다 살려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후로 어떻게 해요? 또 내시예요, 그죠? 이디오피아 내시에게도 복음이 증거되고 또 그 다음에는요, 다비다에게도 피장 시몬에게 계속 10장, 9장, 10장 이러면서 계속 복음이 증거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전도하러 가기 전에, 현장에 가기 전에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뭐라고요? 나의 영적 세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은혜 가지고 우리가 오늘도 현장에서 70 제자의 축복을 누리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확인합니다. 하나님 정말 주가 그리스도인 것, 이 사실이 오늘 우리에게서 고백되어지게 하시고 어떤 문제 사건 만났을 때도 우리가 다른 것을 붙잡지 않고 오직 그리스도 붙잡고 모든 문제 해결하고 그 속에서 그 응답 가지고 오늘도 내 현장을 살려내는 역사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